안녕하십니까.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보라매공원, 대한민국 서울에 있는 보라매공원입니다. 제가 장미꽃만 짜르르 유튜브에 올리고 또 튤립만 짜르르 올리고 했는데, 오늘은 그냥 배경을 제가 찍은 것만 이렇게 올리려고 해요. 꽃은 조금만 올리고요. 아, 너무 아름답고 참 좋아요. 바로 옆에 가까운 데 산다는 게 너무 제가 복이 있는 것 같아요. 보라매공원 참 좋아요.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제가 유머 잠깐, 아, 함께 공유할게요. 고추 이야기 들으시면서 킥킥 웃으시면서 <laughs> 들으셔도 돼요. 아유, 아유, 웃겨서. 네, 어, 웃으면서 들어도 돼요? <laughs> 돈 내락 안 할게요. <laughs> 고추 이야기. 고추가 단단해지는 것은 비상시 단단한 마음가짐으로 세상을 살라는 것이고, 고추가 평소에 부드러운 것은 평소에 부드러운 마음으로, <laughs> 평소에 부드러운 마음가짐으로 세상을 살라는 것이다. 고추가 바로 서는 것은 세상을 바로 살아가라는 것이고, 고추가 누워있는 것은 세상을 느긋하게 누워서도 지켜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고추가 여자 앞에서 고개를 드는 것은 여자 앞에서 항상 당당해야 한다는 것이고, 고추가 여자를 만난 후에 고개를 <laughs> 숙이는 것은 여자를 존중할 줄도 알아야 한다는 것이다. 고추 주위에 잔디가 많은 것은 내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있도록 대인관계를 잘해야 한다는 것이고, 고추 밑에 방울이 두 쪽인 것은 정말 내게 소중한 친구가 두 명은 돼야 한다는 것이다.
고추가 힘차게 파고드는 것은 일할 땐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추진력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고, 고추가 파고든 후 눈물을 흘리고 나오는 것은 일이 성사된 후에 내 일부를 나누어 줄 수가 있는 유대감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고추가 뜨거워지는 것은 뜨거운 정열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고추가 붉어지는 것은 붉은 열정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고추가 어느 순간 커지는 것은 좋아하는 일을 만나면 망설이지 말라는 것이고, 고추가 곧바로 작아지는 것은 욕심을 자제할 줄도 알아야 한다는 것이고, 고추가 어릴 때 껍질 안에 숨어 있는 것은 껍질 안에 숨어 있는 것은 자신을 드러내기보단 내실을 충실히 해야 한다는 것이고, 고추가 자라서 껍질을 벗고 머리를 내어 놓는 것은 자신의 능력을 감추지 말고 세상에 떨치란 것이다. 여러분들 고추를 많이 드세요. <laughs> 그래서 <laughs> 오리가 깜짝 놀라서 깼네. 오리가 계속 잠을 잤거든요. 잠자고 있는 걸 제가 찍었는데, 어, 깼다가 또 다시 잤네. <laughs> 여러분 어때요? 고추 이야기 재밌어요? 저는 혼자 먼저 읽고 킥킥대고 막 혼자 웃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웃었죠? 예, 잘 웃는 사람이 이렇게 마음에 근심이 없는 사람이래요. 이런 거 들을 때도. 자, 웃으면서 살아야죠. 자, 토끼풀. 와, 토끼풀도 저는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저 민들레 씨앗도 그렇고 자연을 보시면서 여러분도 아름다움을 느끼시죠?
아름다움을 안 느끼신 분도 계신가요? 이 시간 지금 함께 하신 분? 그런데 어, 이거 어, 너무 아름다워. 이건 더욱더 아름답죠. 네. 그런데 저는요, 풀을 봐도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왜 그럴까요? 마음이 맑고 마음이 순수해서 그래요. 여러분 많이 웃고 살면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게 돼요. 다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거든요. 아셨죠? 그래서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안 웃고 사신 분들 웃는 연습 하시면서 우리 살아요. 자, 한번 배에다 힘주고 웃는 연습 한번 해볼게요. 힘주, 배에다 힘을 줘요. 힘을 주니까 딱 허리가 세워지네요. 허리를 바짝 일자로 세우시고 박수를 치면서 예쁜 장미를 보면서 박장대소 시작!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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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다. 기분 좋다. 와, 장미꽃이 여기에서 탁 웃는 타임에서 보이니까 더욱더 웃음이 활기차게 잘 나옵니다. 여러분, 장미꽃 너무너무 아름답죠? 어, 지금도, 어, 장미꽃 펴 있어요. 보라매공원 가면. 시, 이제 시들은 것도 많이 있지만 계속 피어나더라고요. 왜냐면 계속 피려고 하는 멍울이 계속 계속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차까지 갔다 왔는데 또 삼 차를 또 갈 거예요. 이제 아, 이번 주 내에 한번 또 가야지. 가서 또 촬영해야지. 네, 여러분 이렇게 웃음 연습하시면서 이제 이 손가락 운동하면서 건강박수 운동하면서도 여러분 어, 같이 이렇게 웃음 운동을 연습을 하시고 발끝치기를 이렇게 하시면서도 발끝치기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어, 그런데 발끝치기 하면서도 같이 아하하하 웃으면서 하고. 네, 오늘 제가, 어, 저 아는 분 맨발의 사나이, 어, 뭐 김승환인가 조승환 씨인가 그분, 어, 맨발의 사나이잖아요. 항상 맨발을 벗고 다니는데, 어, 그분이 유튜브를 이제 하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요, 정력이 팡팡팡팡 이렇게 <laughs> 정력이 어마어마하게 세대요, 자기가. <laughs> 그러면서 어, 맨발로 맨날 걸어다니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맨발로 걸어다니면서 용천혈을 많이 자극을 해주니까 정력이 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천혈자리 제가 이제 강의 중에도 많이 가르쳐드리고 제 유튜브에도 여러 번 얘기했어요. 용천혈자리 지압, 발 지압할 때 꼭 많이 눌러주시라고. 근데 용천혈을 진짜 있잖아요. 지압봉으로 꾹꾹 눌러주고 이렇게 집에서도 어, 발판 이렇게 지압해 주는 거, 이렇게 여러분 티비 보실 때 그 발판 지압 있잖아요. 이렇게 어, 발 가운데 쏙 조금 올라온 거, 그거를 걸으면서 워킹하면서 티, 뭐 드라마 보실 때 한 시간 정도 그렇게 하시면 진짜 좋아요. 남자분들 진짜요. 여기 용천혈을 지압을 많이 해주면 정력이 어마어마하게 팡팡팡팡 샘솟는데요. <laughs> 정력이 좋아지고 싶은 분들 발바닥 중앙에 이렇게 사람 임자 모양으로 돼 있는 거, 어? 거기를 용천혈자리를 많이 지압해 주세요. 그러면 모르신 분 없죠? 용천혈 지금도 모르신 분 있으세요? 모르시면 저한테 연락하세요. 음, 공일공 팔삼이이 천구백 번 제가 어, 자료를 보내드릴 테니까 여기 유튜브에도 다 들어있어요. 어, 발 마사지 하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어, 여러분들이 용천혈자리를 진짜요 자주 지압을 해주시고, 그리고 건강 음식 자주 드시고 하시면 정력이 아주 남자분들 아주 튼튼해지고 여자들도 아주 그냥 힘이 샘솟아지고 원기가 그냥 철철 넘쳐요. 그러니까 이 발바닥 용천혈 지금 저 지압하면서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지압, 지압하고 계시죠? 이렇게 하시면서 하시면서 꼭꼭 지압하면서 한번 웃음 운동 하겠습니다. 자, 우하하하 하면서 배다 힘주고 시작. 용천혈 지압하면서요. 시작. 우하하하하 우하하하하.
<laughs> 꼭 지압을 하면서 이렇게 해주면 또 너무너무 좋아요. 배에다 힘주고 하시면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효과가 좋거든요. 그리고 체온이 올라가요. 이 지압하면서 이렇게 하시면 발가락도 앞뒤로 지압해 주시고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어, 날마다 이 용천혈 지압해주고 발끝치기 하고 건강박수 하고 웃음치료 운동 같이 하면서 손끝박수 이렇게 하면서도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 에헤헤헤 이히히히 오호호호호 우후후후 이렇게 웃음 연습을 하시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웃음 운동 하셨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 누르신 분 지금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복을 따따블로 받습니다. 공유도 해주세요. 재밌게 힐링하며 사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목이 말라갖고 말이 잘 안 나와. 아우, 물 먹고 싶어. <laughs> 안녕. 사랑해요.